신명기 8장 2절에서 3절 말씀입니다. 너는 주 네 하나님께서 이 40년 동안 광야에서 너를 인도하신 그 모든 길을 기억할지니 이것은 그분께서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네 마음속에 무엇이 있는지 네가 그분의 명령들을 지키려 하는지 지키려 하지 않는지 알려 하심이니라. 그분께서 너를 낮추시며 주리게 하시고 너도 알지 못하며 네 조상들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네게 먹이신 것은 사람이 빵으로만 살지 아니하고 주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줄을 네가 알게 하려 하심이니라. 안녕하세요. 보내주신 글과 성경 기록을 바탕으로 오늘은 기억과 긍휼이라는 주제를 좀 깊이 들여다볼까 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 삶에서 행하신 일들을 기억하는 것이 왜 중요한지 그 의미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늘 함께 나눌 글과 성경 기록은 방금 읽어주신 말씀처럼 바로 그 기억의 중요성, 특히 영적인 기억 상실이 가져올 수 있는 그 위험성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아주 흥미로운 실제 사례랑 또 성경 기록을 통해서 이 주제를 좀 더 깊이 파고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먼저 글에 나오는 그 전 NFL 선수 스콧 볼지안 이야기인데요. 참 마음이 아프더라고요. 선수 생활을 마감하고 사업가로 잘 지내다가 불의의 사고로 역행성 건망증을 앓게 된 거죠. 과거를 전부 잃어버린 거예요.
네, 그렇죠. 자신의 과거, 심지어 가족까지 알아보지 못하게 된 상황이니까요.
가족 사진을 보면서 필사적으로 기억을 되살리려고 애쓰는 모습. 이게 기억이라는 게 한 개인에게 얼마나 근본적인 건지 보여주는 것 같아요.
맞습니다. 개인의 기억상실도 정말 비극적인 일인데, 근데 이 글은 한 걸음 더 나아가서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신 일들을 잊는 것, 즉 영적인 망각이 어쩌면 더 비참한 결과를 가져올 수 있다고 지적하고 있어요.
아, 영적인 망각이요?
네. 하나님께서 베푸신 은혜나 축복들을 너무 당연하게 여기게 될 때 있잖아요. 그럴 때 감사는 희미해지고 오히려 불평이 스멀스멀 올라오기 쉽죠. 글은 바로 그 위험을 경고하는 겁니다.
그렇죠. 사실 우리가 누리는 모든 좋은 것들, 뭐 숨 쉬는 것 하나까지도 다 하나님의 은혜인데 가끔은 그걸 잊고 마치 내 힘으로 얻은 것처럼 생각할 때가 있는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이 글에서도 우리가 잘나서가 아니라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라는 점을 딱 짚어주잖아요. 이 사실을 잊으면 감사는 없고 영적인 공허함만 남게 된다는 지적이 참 날카롭게 느껴졌습니다.
결국 하나님께서 하신 일을 기억하고 감사하려는 부지런한 노력이 필요하다야. 이게 핵심 메시지 같아요.
그렇습니다. 그리고 그 노력을 게을리할 때 결과적으로 영적인 눈이 멀게 될 수 있다는 경고도 함께 나오죠. 과거에 하나님이 어떻게 도우셨고 어떤 은혜를 주셨는지 기억하지 못하면 현재 그분의 선하심을 제대로 보지 못하게 된다는 거예요. 마치 시력을 잃는 것처럼요.
영적인 눈멈.
네. 이와 관련해서 글에서는 베드로 후서 말씀을 인용하고 있는데요.
네, 베드로후서 1장 9절 말씀이죠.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나 이것들이 없는 자는 눈먼 자요, 멀리 볼 수 없는 자며 자기의 옛 죄들에서 자기가 깨끗하게 된 것을 잊은 자니라. 와, 이게 그냥 과거를 잊는 걸 넘어서 영적인 분별력 자체를 잃고 심지어 그 죄사함의 은혜, 구원의 감격까지 잊게 된다는 거잖아요. 정말 무서운데요.
눈먼 상태가 될 수 있다는 거죠. 과거의 인도하심과 그 큰 은혜를 잊는다면 현재 하나님이 어떻게 일하시는지 또 앞으로 어떻게 인도하실지에 대한 믿음까지 흔들릴 수 있다는 아주 강력한 메시지입니다.
그렇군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하신 일들을 적극적으로 또 의식적으로 기억하고 마음에 새기는 노력이 우리 신앙 여정에서 정말 필수적인 거고요.
오늘 나눈 이야기들을 정리해보면 결국 기억의 중요성, 특히 하나님께서 베푸신 은혜와 그분의 인도하심을 잊지 않는 것이 우리 영혼에 얼마나 중요한지를 다시 한번 깨닫게 되는 것 같습니다. 스콧 볼잔의 안타까운 사연이 그저 남의 이야기가 아니라 혹시 우리 안에도 있을지 모르는 그런 영적인 건망증을 돌아보게 하는 계기가 되는 것 같고요.
네, 맞습니다. 핵심은 역시 의식적인 노력인 것 같아요. 그냥 단순히 잊지 말아야지 하는 소극적인 자세를 넘어서서요. 하나님의 선하심, 그분의 긍휼, 또 내 삶에 구체적으로 행하신 그 일들을 적극적으로 떠올리고 또 감사하는 그런 능동적인 태도가 필요하다는 거죠.
능동적인 태도요?
네. 그게 바로 우리의 영적인 눈을 밝게 유지하고 또 혹시 어려운 상황이 오더라도 길을 잃지 않고 나아갈 힘을 주는 원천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렇다면 마지막으로 이런 질문을 한번 던져보면서 마무리하면 어떨까 싶습니다. 우리가 과거에 받은 은혜를 단순히 잊지 않는 것에 머무는 것이 아니라 그 기억들을 오늘의 삶 속에서 어떻게 생생하게 살아내고 또 구체적인 감사의 행동으로 이어갈 수 있을까요? 어쩌면 이것이 오늘 우리 각자에게 주어진 숙제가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